년이 넘어버리니까 목포 법원에 가니까는 이미 그런 문서는 다 폐기돼 버렸대요. 그런데 내가 부탁을 계속 딱 하니까 자기들이 쓰레기통에다 박아놓은 거나 마찬가지로 생각해놓고 창고에다 박아놓은 것이 있는데, 그거는 자기들이 뭐 보여줄 필요도 없고 그건 폐기물이니까. 그런데 당신 사정이 딱 하니까 이 복사를 해오겠어. 해오는데 이것은 인지대를 안 받겠다 이거야. 인지대를. 왜 안 받냐면은 이거는 당신이 증빙용으로 쓰고 무슨 이렇게 뭡니까? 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하나의 이 참고물로밖에 못 써요. 우리가 이 저기를 안 찍어줬다 이거죠. 직인을. 왜냐하면 직인을 찍어주는 것하고 안 찍어주는 것 차이가 있으니까. 이건 왜냐하면 폐기물을 보여주는 거니까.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놈을 이제 정부에다 제출했죠. 왜냐하면은 정부에서는 뭐 그 인지 붙이고 이거 아니라도 그 기록만 있다는 게 어딥니까? <clears throat> 그것도 없는 판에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등록을 했어요. 참으로 무사히 등록을 했죠. 그 등록하면 또 바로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정부에 심사를 해요. 그 노무현 정부 때 이제 총리가 그 한명숙 총리 아니었습니까? 그 총리 산하에 명예회복 심의위원회가 있는데, 이제 제가 제출을 어디로 했느냐면은 제가 제출을 대전으로 할 수도 있고, 제가 대전 사니까 함평으로 할 수도 있고, 왜냐하면 증조부님이 그 함평 동학이니까 부산으로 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장손이 부산에 이제 병태 씨가 장손인데 거기 부산에서 사니까. 근데 제가 그 세 가지 선택지 중에서 부산으로 보냈어요. 왜 그러냐면은 모든 그 자료를 찾고 이런 활동을 내가 다 했지만, 그래도 이제 그 불려가서 증언할 때는 아무래도 내가 내용만 일러주면 되는 거니까 가장 장손이 부산에 장손이 하면 좋겠다 해서 내가 부산으로 제출했어요. 그래서 이제 부산에 제출했는데 이제 이명박 정부로 바뀌었지 않습니까? 바뀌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한명숙 총리가 아니고 유인촌 장관이 그 이명박 정부에 그러니까 장관 산하로 내려와 버렸어요. 이제 격하된 거죠. 동학회복 명예회복 심의위원회가. 그 유인촌 장관은 이제 뭐 한명숙 장관 총리하고 달리 이제 뭐 동학이고 뭐 까놓게 그랬을 거예요. 속으로는 동학이고 나발이고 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심의를 굉장히 이제 까다롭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부산에서는 이제 그 큰 당숙이, 그 병태 당숙이 그쪽이 부산.